근데 그거 뭐지? 찬원이 옛날에 아 미친 새끼. 안녕하십니까, 세끗입니다. 오늘은 찬원이가 바디프로필 디데이 하루 전이어서 제가 오늘 찬원이의 그 스케줄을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4층이어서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Where is the 원찬찬? 여기 있네. 많이 힘들어 보이네, 원찬찬. 내가 오늘 너의 스케줄이 따라갈 건데 뭐뭐 해야 돼?
해야 될 게 몇 개가 있고 속옷을 준비해달래.
Is this 반쭈?
반주.
제모 한번 하자. 왜냐면 프로필이니까. 또
털들이랑 인사할 시간이야?
빨리 준비해. 준비하고 그거 사러 가자. 찬원아, 준비 안 하고 뭐해?
어부조.
아니, 난 지금 내 몸뚱아리도 힘들어 지금. 발이 안 보인다. 여기 있다. 발이 안 보여. 먼저 뭐부터 살 거야? 너가 크리에이터라면 트렁크 팬티 어때?
나쁘진 않아.
그러니까 너가 생각하는 그 브랜드가 있어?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 그거나 아니면 CK나 이런 거 살라 그랬지?
여기 반쭈 마음에 안 들어?
응.
원하는 반쭈를 고르도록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찬원 괜찮아?
어.
왜 그래?
배고파서 그래.
아이고 어떡해. 렌즈 끼? 꼭 끼? 카메라 들고 다니면 사람들이 쳐다본단 말이야.
그럼 셀카 찍는 척하자.
하나 둘 셋. 어, 반쭈? 반쭈 찾았어.
글씨가 제일 선명하고 제일 굵어요. 75,000원.
아, 이 반쭈 7만. 진짜 나 같으면 멋있겠다. 금장으로. With gold. 조금 크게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조금 작다. 이러고 있는데.
와이셔츠가 어딨죠, 여러분들? 이래서 남자 두 명이서 쇼핑 오면 안 돼. 제가 와이셔츠를 샀는데 우리가 내일 촬영이라고 하니까 다리미질을 해주겠대.
그러신 거구나.
그래가지고 그때를 틈을 타서 올리브영에 제모기를 사러 갑니다 지금.
제목이. 사실 사람들은 이것만 보고 싶어 할 수도 있어.
맞아, 그럴 수 있어. 올리브영 입성 제모제 like it like it I like it 매끈함 바로 보이었죠?
바디니 국소 부위니까 겨드랑이나 그냥 이걸로 하나로 하자.
이거 하나로 다 뜯는다고?
나 될 것 같아.
네, 알겠습니다. 체중 준비하신데?
66.8.
찬원이가 포징 연습하러 하기 위해서 공주님이 오셨습니다. 와. 그 꿀팁은 어디서 볼 수 있느냐? 바로 무려 하이퍼 트레이너 채널에서 보시면 됩니다. <laughs>
이 오른쪽만 조금 쭉 짜준다고.
찬원아. 뽀송뽀송한 상태에서 지금 마지막 스케줄을 is 제모 is 내장 있대요.
남으면 너도 하자.
빡기 빡기 렌즈 닦을게요. 끼고 끼고 끼.
잘 나와?
응.
잠깐만. 으레.
자, 피부 털의 반대 방향 is like it like 아
나 벌써 아파. <laughs> 큰일 났다.
이거 근데 like it 간다. 살려줘 제발. 아, 요요 매매. 아, 너무 아파.
뭐라고?
어, 부럽다.
Like it, like it.
너 그런 소리 좀 안 내면 돼?
Oh yeah. 어때, 어때?
너 무거워.
어? 무거워? 하나가 남았어.
아, 내가 할게.
아, 개급박치네.
아니야, 이건 재권 형이 해줘야 돼.
손님, 우리 샵은 에디스 책임져야 돼.
아, 근데 이게 있어.
하나라니까, 하나? 하나. 아, 그니까 하나 손으로 뽑아도 된다니까. 네 머리털 하나 뽑듯이. 아, 진짜, 진짜, 진짜 졸라 깨끗한데 하나 남았다니까, 하나? 오, 뜯었다. 뜯었또.
잘했어.
Like it, like it, 뜯었기. Like it, like it, 반대? 우둡둡둡 뜯었뚜. 야, 근데 이거 애가 근데 이쁘게 자라. 이게 딱 일직선으로 자라가지고 뭐 할 게 없어. 1, 2, 3, 4, 5, 6, 7, 8, 9.
뛰어나가는 게.
아, 어떡해, 너무 미안해. 어떡해. 아, 너무 속상해. 이거 이번 거는 조금 like that.
아니야, 이 정도도 안 보여.
Like that. 오, 야, 근데 빠지긴 해. 야, 베렌나라도 해야 돼.
볼 거만 나오면
베렌나도 할 거야 말 거야? 이거 세로로 해야 가로로 해?
알아서 해.
알아서 해. 알아서 해. 후회할 텐데.
근데 안 아프게 해줘.
안 아플 수가 없어요.
<laughs> 우리 직원이 말씀을 잘 하시는데 안 아플 수가 없어요, 이게 손님. 어? 손님 그래도 처음 하는 것 치고는 굉장히 잘 받고 있거든요.
그럼 너도 배렛나루만 해볼래?
아! 근데 그거 뭐지? 찬원이 옛날에
오, 나도 녹아.
아, 배꼽.
배꼽 있어. 어, 배꼽은 있어. Like that.
다행이다.
1, 2, 3. 그 뭐냐, 찬원아, 그
좀 티나긴 하는데 그거.
너무.
아, 미친 새끼. 아. 해볼래. <laughs>
충격과 공포네.
물 생각이 확 사라지지.
침이 생겼어, 입에.
오늘 영상 우리 주인공이었던 그 찬원이 브이로그 찍어봤는데
푸천석 충분히 가능.
<laughs> 자신감 가능?
싹 가능.
<laughs>
아, 이 고통을 재권이와 함께 나누려고 하기 위해서 이제 너 차례야.
네. 빡대. 아, 진짜.
Go with your words.
너무 예쁜데?
Know just what to say to make me fall for you. Say you put me first. Heart's been beating fast, 'cause I